안녕하십니까. 사주이야기 104번째. 오늘은 관살맞은 사주팔자가 관살운을 만나면 위태롭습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관살맞은 사주팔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사주팔자를 많이 접하다 보면은 관살을 맞은 사주를 종종 만납니다. 관살맞은 사주란 어떤 사주일까요? 관살맞은 사주란 사주에 관이 너무 많아 신약하다 못해 최악 사주가 된 사주를 말합니다. 자, 사주팔자의 관이 무엇입니까? 관이라는 것은 일간을 여지없이 극하는 녀석이 바로 관이죠. 그런데 만약 이 관이 사주팔자에 너무 많으면 일간은 거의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관이 많으면 이 녀석들이 살로 변하는 것이죠. 일명 관살이라고 부릅니다. 옛말에 살맞아 죽었다라는 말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야말로 살 중에 가장 강력한 녀석이 되는 거죠. 이렇듯 사주팔자에 관이 중중하면 불구단명까지 한다고 합니다. 자, 신강한 사주에서는 관이 있어도 그리 두려운 존재가 아닙니다. 또 사주가 약하지만 그래도 버틸 힘이 있는 사주는 관이 부담되는 건 사실이지만 버텨는 간다는 얘기죠. 하지만 최약사주는 자기 몸 하나 지키기도 힘든 사주인데 이럴 경우에는 관이란 무서운 호랑이 같은 존재로 무시무시한 존재가 됩니다. 이러한 사주가 관 때문에 숨도 못 쉬고 사는 모습이 되니 관살 맞은 사주라고 합니다. 이렇게 최약사주에게는 관살이 나를 언제 덮칠지 모르는 무서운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관살 맞은 사주는 언제 관에게 당할지 모르니까 관의 눈치를 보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 신경이 예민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정말로 성격이 예민한 성격이 됩니다. 또한 최약사주가 되니 매사 주관이 약하고 자신감이 약하게 됩니다. 또한 관살에 대해서 언제든지 당할지 모른다는 피해의식을 갖기 때문에 의심도 많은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이 관살맞은 사주의 성향이 됩니다. 체질 또한 허약한 체질이 되고요. 자, 이러한 관살맞은 사주가 만약에 운에서도 관이 또 찾아온다면 바로 살을 맞는 것으로 관살을 맞는 것입니다. 이렇게 관살맞은 사주와 관살운을 또 만나게 되면은 불구나 건강을 크게 잃게 되고 상해, 교통사고를 당하게 될 수도 있고 심하면 수명에도 큰 치명타를 주게 됩니다.
사주가 약하더라도 버티는 힘이 있는 사주는 관운을 만나더라도 어느 정도 버텨보지만 최약사주는 관운을 만나면 관이 살이 되어 치니 그만큼 데미지가 크게 되어 치명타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실제 사주팔자를 보면서 어떤 사주가 관살맞은 사주가 되는지 사주팔자를 보면서 알아보고 관살의 흉작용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사주를 한번 볼까요? 기해년 을해월 병신일 무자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자, 이 사주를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볼까요? 본인이 병화 큰 불로 태어났네요. 연간의 기토는 작은 흙이죠. 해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바다같이 큰 물. 그럼 이 해수도 물기운이고 큰 물이죠. 을목 작은 나무, 신금 큰 쇠, 무쇠죠. 무토 큰 흙, 광활한 대지, 자수 작은 물. 이렇게 오행이 형성되어 있네요. 오행 중에서 빠진 오행은 없죠. 사주에 물기운이 제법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육친도 한번 볼까요? 육친. 기토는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상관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해수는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 그러면 이 해수도 편관이 되겠죠. 자, 신금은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을목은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인. 무토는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자수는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이렇게 육진이 형성되어 있네요. 물기운이 아까 제법 있는 것 같고 이게 관상, 편관과 정관으로 이루어졌네요. 이렇게 오행과 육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사주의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큰불 병화가 해월에 태어났네요. 해월은 겨울이죠. 초겨울. 겨울은 물의 계절. 물은 나를 극하는 계절이다 보니까 신령을 했네요. 신령을 했고 사주 강약을 파악하기 위해서 병화의 내편을 먼저 찾아볼까요? 내편은 나하고 같은 오행인 불기운과 나를 생해주는 나무기운이 내편이 되겠네요. 내편 불을 먼저 찾아볼까요? 불은 사주팔자를 뒤져봐도 하나도 없죠? 그죠? 불은 없고, 그 다음에 생해주는 나무는 어디가 있나요? 바로 월간의 을목 작은 나무가 힘을 보태고 있네요. 그리고는 없네요. 지장간 해중의 갑목, 해중의 갑목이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반면에 남의 편은 무토 큰 흙, 그 다음에 자수 큰 물, 작은 물, 신금 큰 쇠, 해수 호수같이 큰 물, 해수 호수같이 큰 물, 그 다음에 기토 작은 흙, 이렇게 해서 남의 편들이 상당히 세력을 좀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내 편이라고는 을목, 작은 나무하고 지장간에 있는 갑목뿐이고 내 힘을 빼가는 남의 편들은 상당히 세력을 가지고 있어서 약한 사주가 됐죠. 신약한 사주가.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사주를 파악할 때 강약을 잡는다든가 세력을 파악한다든가 또 형국을 파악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내 편과 남의 편을 파악하는 게 1번이고, 두 번째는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이 어떤 것이고 또 가장 약한 오행이 뭔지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주 강약 잡기도 쉽고요. 그래서 내 편, 그 다음에 남의 편은 구분해 봤더니 남의 편이 상당히 많죠. 자, 그러면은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이 뭔가요? 바로 물입니다. 해수, 해수, 자수. 바다같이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 합쳐져서 큰 물을 이루고 있고, 자수, 자그마한 물까지 합쳐진가 물이 제법 많은데 여기에 신금이 금생수까지 해주니 이 물기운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죠. 그리고 신금 안에 임수도 상당히 힘을 발휘하고 있고요. 그러니 물살이 상당히 강한 사주가 됐어요. 그러면은 가장 위축되는 오행은 뭐죠? 불기운이죠. 큰 불이지만은 한 방에 이 많은 물이 덮치게 되면은 죽게 생겼다는 얘기예요. 그러한 사주가 돼서 가장 강한 오행은 물기운이 되고 약한 오행은 불이 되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극신약이 됐어요. 극신약. 차라리 종격으로 가버렸으면은 살길을 찾았을 텐데 정도 못하고 을목하고 해중의 갑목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용신은 을목은 너무 적어요. 그리고 그러니 해중의 갑목 정도 잡아주면 되는데 너무 젖어 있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용신의 질이 별로 안 좋네요. 운기에서 나무를 받으면 좋겠고요. 나무도 큰 나무가 좋겠죠. 이 무토가 물을 막아주는 용신이 될 것 같지만 이 무토는 물을 막을 생각이 없어요. 토생금을 해주고 있죠. 그러니 용신이 될 수 없고 역적이 됐네요. 이러한 사주가 됐어요. 극신약. 신약을 준 이유가 이 물기운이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에. 물이 뭐죠? 관성. 그래서 이 사주는 관살맞은 사주가 됐네요. 관살맞은 사주의 전형적인 사주단 얘기죠. 이런 사주가 되게 되면은 불구단명, 그 다음에 몸이 상당히 쇠약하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물기운이 상당히 많으니까 물 눈치를 계속 봐야 되는 게 불의 심정이라는 얘기예요. 언제 덮칠지 모르니까 신경이 항상 물한테 가 있기 때문에 신경이 상당히 예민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물한테 항상 당할 수 있다는 피해의식이 있기 때문에 의심도 많고요. 이러한 성격이 관살맞은 사주의 특징입니다.
이러한 사주가 만약에 운기에서 물을 다시 한번 만난다면 정말 사고수 또 건강을 크게 잃을 수 있고 심지어는 잘못하면 목숨까지 잃을 수 있는, 힘이 어느 정도 있으면 버틸 수가 있는데 이 사주는 물이 더 오게 되면 한 방에 꺼져버려서 복구할 수가 없는 그런 사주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관살 맞은 사주에서 관살운이 오게, 큰 물이 오게 되면 상당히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이분 사주 보면은 대운이 상당히 초년에 물기운이 와가지고 관살이 들어오죠. 그죠? 상당히 안 좋다는 얘기예요. 이분이 7살 때, 7살이면 을사년입니다. 을사년에 교통사고로 불구가 된 사주입니다. 이 사주 팔자대로 갔죠. 그때 6살 때면은 대운이 9살 때 바뀌니까 을의 대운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 9살 이전에는 여기서부터 대운이 시작하니까 물기운이 상당히 많은 해죠. 대운이죠. 그러니 이 관살이 들어온 대운에다가 을사년이면 사화가 들어오면서 어떻게 됩니까? 역마가 들어오면서 사해충이 되죠. 이 불이 들어오면서 물이 한 방에 불을 꺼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니 이렇게 사해충이 되면서 교통사고, 이 역마로 들어오면서 교통행위로 불구가 됐던 그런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그 뒤로 이제 29세부터 나무 기운이 좀 들어오니까 안정을 좀 찾았지만은 어렸을 때 결국 이 을의 대운, 초년운에 이렇게 교통사고로 평생 불구가 됐던 여자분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극신약하고 관살을 맞은 사주들은 운기에서 관살을 맞게 되면 위험하다는 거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 사주도 한번 볼까요? 정묘년 병오월 경술일 병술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자, 이분도 사주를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자고요. 본인이 경금 큰 쇠로 태어났네요. 무쇠, 연간에 정화는 작은 불, 촛불이죠. 묘목 작은 나무, 병화 큰 불, 오화 작은 촛불, 술토 큰 흙 광활한 대지. 그럼 이 술토도 큰 흙 광활한 대지죠. 병화 큰 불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오행이 형성되어 있네요. 오행 중에서 상당히 불기운이 강한 것 같죠. 자, 사주에 없는 오행은 뭐죠? 물이 안 보이죠? 물이 한 방울도 지장간에도 안 보이네요. 자, 육친도 한번 볼까요? 육친. 정화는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묘목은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재.
그 다음에 병화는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 오화 나를 극하는 역시 오행으로 이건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술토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인. 그러면 이 술토도 편인이 되겠죠. 이 병화는 아까 편관이라고 그랬죠. 나를 극한 오행이니까. 이렇게 육진도 형성됐네요. 육진 중에서 불기운인 정관, 편관이 상당히 강한 오행이고 육진이네요. 자, 사주팔자에 없는 물기운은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뭐죠? 식상이 되겠죠. 식신상관. 이렇게 오행과 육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큰쇠 경금이 오화월에 태어났네요. 오화월은 여름이죠. 여름은 불의 계절. 불은 나를 극한 오행이니까 신령을 했네요. 신령을 했고, 사주 강약을 파악하기 위해서 큰쇠 경금의 내 편을 찾아보자고요. 내 편은 같은 쇠나 아니면 쇠를 도와주는 흙기운이 내 편이 되겠네요. 먼저 쇠기운을 먼저 찾아볼까요? 쇠기운은 쭉 보니까 나와 있는 거는 전혀 없네요. 술토지장간의 신금, 그 다음에 술토지장간의 신금, 이렇게 암장되어 있는 정도네요. 다음에 흙을 한번 찾아볼까요? 흙은 일지 바로 밑에서 큰 흙이 술토가 힘을 보태고 있고 시지 술토가 힘을 보태고 있는 그런 형국이네요. 그리고는 흙이 없죠. 지장간 오화 안에 기토가 암장되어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 반면에 상대편은 병화 큰 불, 병화 큰 불, 오화 작은 불, 정화 작은 불, 묘목 작은 나무, 상당히 상대편이 많이 포진되어 있죠. 이러한 형국이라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 편과 남의 편을 나눴고, 그 다음에는 사주에 가장 강한 오행이 뭔지 가장 약한 오행인지 파악을 해보라고 그랬죠. 그래야 사주의 형국도 잘 나오고 사주 강약 잡기가 쉽다고 그랬습니다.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이 뭐죠? 바로 불기운이죠. 병화 큰 불, 병화 큰 불, 오화 작은 불, 정화 작은 불. 해서 불기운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죠. 작은 나무가 목생화까지 해주고, 특히 이 불기운이 타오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물이 이 사주에 한 방울도 없죠. 물이 있어야 불을 갖다가 식혀주면서 견제를 해줄 텐데 물이 전혀 없다 보니까 건조한 상태에서 또 여름인데다가 이 불을 견제할 오행이 없다 보니까 더더욱 불기운이 활활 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불기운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이 경금이 녹고 있네요. 줄줄 녹고 있어서 신약한 사주가 됐네요. 물론 술토가 힘을 주고 있다지만 이 술토도 큰 흙이지만은 불을 품은 흙이죠. 열토란 얘기죠. 더군다나 이 화생토까지 받은 이 흙들은 더더욱 열이 더 강하겠죠. 그래서 토생금을 해준다고 하지만은 그렇게 크게 해주지를 못하고 오히려 열기운이 전달되기 때문에 상당히 괴로운 표정이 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주는 약사주인데 용신을 잡다 보면은 이 술토는 병화의 생을 받고 있고 그나마 이 술토가 좀 멀리 떨어져 있는 불을 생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열이 조금은 덜하게 해서 이 술토 안에 무토를 갖다가 용신으로 삼아줘야 되는데 용신이 너무 열악하죠. 관인상생이 좀 되면 이 살기운을 갖다가 이 흙들이 받아주면 좋은데 이 흙들이 열토다 보니까 이 불을 받아주지 못하니까 더더욱 관살맞은 사주가 돼버렸네요. 이 불이 관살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관인상생이 제대로 안 돼버렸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사주에 관살이 많더라도 인성이 좀 발달해가지고 이 관성들을 받아주면은 관살이 흉이 덜한데 이 술토들은 열을 품은 흙이라 그렇게 관살을 받아주지 못하는 게 큰 단점이 된 사주가 됐네요. 그래서 용신은 술 중에 무토, 그 다음에 희신, 운에서는 물을 받아야 식혀주면서 좋은 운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사주가 됐고 관살 맞은 사주가 됐다는 얘기죠. 자, 관살이 이렇게 강하다 보니까 상당히 열악해졌죠. 사주가 건강도 안 좋고 수명도 약하고 또 이 불이 관직의 힘이죠. 관직의 힘이 나를 갖다가 극하는 형상이다 보니까 관직의 힘도 약하고 그 다음에 관재 구설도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사주에 물이 한 방울도 없어요. 물이 뭔가요? 이분한테는 식상이 된다는 얘기예요. 식상은 바로 수명, 건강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단명수, 건강에도 문제가 되고 쇠가 녹여 있기 때문에 그죠? 이 쇠에 관련 건강, 그 다음에 불이 강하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모든 게 종합병이 되겠죠. 물이 없다 보니까 신장이라든가 그런 것도 문제가 되고 물이 한 방울도 없다 보니까 몸에 수분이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윤활유가 없기 때문에 몸이 문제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상태에서 운기에서 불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관살이 제대로 또 한 방을 먹기 때문에 이런 사주들은 나무를 받아도 더 불을 지펴주기 때문에 더더욱 관살이 더 강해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관살 맞은 운기에는 상당히 목숨까지 위태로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건강관리도 잘해야 되고 관살운에 상당히 취약점이 취약한 사주가 됐어요. 큰 쇠지만은 놓고 있어서. 아셨죠? 자, 마지막으로 이 사주도 한번 볼까요? 갑자년 을해월 기미일 계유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자, 이 사주도 사주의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볼까요? 본인이 기토 작은 흙으로 태어났네요. 연간의 갑목은 큰 나무, 자수는 작은 물, 을목은 작은 나무, 그 다음에 해수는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미토 작은 흙, 계수 작은 물, 유금 작은 쇠, 이렇게 오행이 형성되어 있네요. 자, 오행 중에서 빠진 거는 불이 안 보이죠. 불. 물론 나와 있는 건 없지만 미토 안에 정화가 암장되어 있기는 암장되어 있습니다. 육친도 한번 볼까요? 육친. 갑목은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관. 자수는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을목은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 해수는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재. 미토는 나와 같은 오행, 음양이 같으니까 비견. 계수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유금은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이렇게 육친이 형성되어 있네요. 자, 사주 지장간에만 있는 불은 나를 생해준 오행이니까 인성이 되겠네요. 이렇게 오행과 육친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사주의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작은 흙 기토가 해월에 태어났네요. 해월은 겨울이죠. 초겨울. 겨울은 물의 계절. 물은 내가 극하는 계절이라 힘이 빠네요. 제 계절을 못 만나서 신령을 했네요. 신령을 했고 사주 강약을 파악하기 위해서 작은 흙 기토의 내편을 찾아보자고요. 내편은 같은 흙이나 아니면 흙을 생해주는 불기운이 내편이 되겠네요. 먼저 흙을 찾아볼까요? 내편 중에서 흙은 어디가 있나요? 일지 바로 밑에 미토가 힘을 보태고 있네요. 그리고는 나와 있는 거 없죠? 지장간 해중에 무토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전혀 안 보이죠? 지장간 미토 안에 정화 정도 암장되어 있네요. 내 편이라고는 나와 있는 거는 미토 하나뿐이네요. 자, 반면에 남의 편은 계수 작은 물, 유금 작은 쇠, 을목 작은 나무, 해수 큰 물, 갑목 큰 나무, 자수 작은 물 해서 상당히 남의 편들이 많죠. 그래서 세력도 많은 것 같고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사주가 많이 약해진 그런 사주가 되겠네요. 자, 항상 사주에 어떤 오행이 강한지 약한지를 보라고 그랬죠. 이 사주에서는 어떤 오행이 강하나요?
물기운도 금생수 받은 작은 물, 작은 물, 큰 물 합쳐서 물기운도 상당히 많죠. 근데 이 물기운을 큰 나무, 작은 나무가 그 다음에 해중의 갑목 나무들이 흡수를 하니까 나무 기운이 상당히 강해졌네요. 살기운, 이게 관살이죠. 살기운이 강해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최약사주가 되네요. 최약사주. 용신을 무토, 미토로 잡아야 되나요? 미토가 이게 열토가 될까요? 아니죠. 이 물이 덮치다 보니까 거의 축토로 보이네요. 밀려 나갈 정도로. 그래서 기왕이면 큰 흙인 해중에 무토를 갖다가 용신으로 삼은데, 용신이 이게 거의 흙탕물에 가까워 가지고 용신이 그렇게 좋은 용신은 아니네요. 희신, 운에서는 반드시 불기운이 와야 좋습니다. 그래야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로 이어지는 통관도 되고 조후도 되고 억부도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불기운만이 상당히 좋은 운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에서 나무들이, 이 많은 나무들이 일간을 공격하는 그런 관살을 맞은 사주가 됐네요. 그래서 이 사주도 마찬가지 건강적으로 문제가 되고 관살 맞은 사주라 불구단명 그런 기운이 상당히 강한 사주가 됐네요. 그죠? 그래서 이런 사주들이 운에서 나무를 만나게 되면, 나무를 만난다든가 또 물을 만난다든가 그래 버리면 더더욱 일간을 공격하기 때문에 관살 맞은 운기가 돼가지고 상당히 건강이라든가 사고수, 그 다음에 심하면은 목숨까지 위험한 그런 운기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주팔자에 이렇게 관살 맞은 사주가 되면은 상당히 삶에 있어서 건강 쪽으로도 잘 챙겨야 되고, 본인의 약점을 알았으니까, 그죠? 그래서 약점을 알았으니까 건강도 챙겨야 되고, 또 삶에서 자기 힘을 좀 기르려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힘이라는 거는 라이센스, 자격증, 전문 기술 이런 쪽을 얘기하죠. 그래서 사주가 이렇게 약한 사주들은 뭔가를 채워가지고 힘을 길러가지고, 또 이렇게 관살 맞은 사주들이 또 장수할 수가 있어요. 왜? 운기도 그렇게 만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본인이 약한 걸 알기 때문에 조그만 이상이 있으면 병원을 가가지고 미리 방비를 한다는 얘기죠. 그런 관련 때문에 이렇게 삶에서 단명하는 사주도 보면 강한 사주들을 의외로 단명을 해요. 왜? 본인이 건강을 과신하다가 한 방에 어느 날 갑자기 되는데, 이렇게 약한 사주들은 본인이 약하다는 걸, 허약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평소에 관리를 잘 해준다는 얘기예요. 조금만 이상 있으면 병원에 가고 또 보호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약사주라고 해서 단명한다. 그럴 수도 있지만은 본인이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수명이라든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관살맞은 사주를 가져왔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관살맞은 사주의 약점 그리고 성격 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떻습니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